순이가 걱정돼? 왜 대답을 안 해?
응이라고 했는데.
다시 크게 말해줘. 누룽지야. 순이도 같이 이렇게. 순이도 먹고 싶어? 어? 순이도 먹고 싶은데 왜 먹질 못하니? 순이 젖이 먹고 싶구나. 응? 꼬리를 살랑살랑. 지연이가 좋은가 봐.
맛있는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밥을 잘 저어주세요. 크크하세요. 크크.
새가 울리지 않았어.
엄청 맛있는데?
그 웜업 할 때 자유형 자세는 좋더라고.
어. 아, 그래?
어.
근데 왜 선생님이 내 자세를 지적했지?
어? 아, 괜찮았어. 많이 나아졌어. 응. 난 칭찬해. 날 위해 까주는 거야? 간식의 흔적도.
없어, 오빠?
아, 우유 안 들고 왔다. 순이야. 순이야? 순이 순이? 순이 순이. 순이 순이 일로 와. 응? 응. 레몬 담당 지연이. 맞지? 어휴, 다 흘렸다. 맨날 흘렸네.
오랜만에 먹는 브리치즈 구이.
크게 말해주세요.
오랜만에 먹는 브리치즈 구이.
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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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이. 한 번 더.
아, 덥다.
나 살짝 1시간 조퇴할까 생각했어.
어, 좋은 생각인데?
왜?
조퇴할까?
1시간?
어.
순이 보여가지고.
어. 어때, 조퇴할래?
너는 어때?
콜?
그럼 지금 올릴까?
어.
지금 자리도 없는데 올려도 되나?
아, 좀 이따 올리자. 너무 더운데?
어, 불안해한다.
다른지 살펴봐야겠다. 저 김치를 치워야 될 것 같아.
차 두 개랑요. 네. 따뜻하게요. 그리고 수제 레몬차도 따뜻한 거 하나랑. 아빠 유자차 시켰잖아. 레몬차 먹고 싶어? 어? 그냥 달라고 할까?
난 지연이가 힘이 세서 좋아.
오늘 엄청 안 힘들었는데.
진짜?
힘들지? 근데 지금 힘들어.
아, 난 진짜 힘들었어.
수영할 때는 안 힘들었는데.
땡처리닷컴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항공권을 찾으면 돼.
정리하면서, 적어가면서.
적어가면서 비교를 해볼까? 오늘 저녁에 당랑권!
우유 안 먹어, 얘?
조금 먹다가 가. 어, 손으로 주면 먹네. 어?
응, 너무 차가운데, 우유가?
응? 이제 안 먹는다. 에휴.
오늘의 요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간 소고기와 두부, 시즈닝으로 마늘과 고추가 들어가서 양념으로 부친 소고기 두부전입니다.
반찬도 설명해줘야지.
반찬은 제가 만든 부추 겉절이와 어머님이 만들어주신 오이지입니다. 지연이가 오이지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죠?
예.
응?
지금
응?
지금 역시 사람이 옷이랑 머리 스타일이 더 중요하네.
기쁜 소식과 슬픈 소식이 있어.
살 빠졌어?
어. 있어. 신나는 퇴근길인데. 응. 맞지? 순이야. 어이구.
다리가 다 더러워졌네.
먹어봐봐, 먹어봐봐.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다. 넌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어. 순이. 아이고, 사겨 먹어, 순이. 다시 안 먹어? 먹어야지. 좀 더 먹어.
물에 좀 불려준 걸 먹어야 되나?
여기 부드러워서 못 먹어, 이게. 얘를 좀 계속 먹여. 여기 알려두고 먹네, 아예. 맞지? 두부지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틀어줘야 되는 거 아닐까?
순이 집?
그럼 나중에 막 비가 오면 어떡하지? 아예 살 때 천막에 입은 걸 사주는 게 좋지 않아?
너무 비싼데?
얼만데?
20만 원? 지연이 나는 이제 바지를 꿰맬 거야. 중학교 때 방석 만든 실력을 보여줄게.
제 얼굴 너무 동그랗지 않은가요?
안 동그래요. 그러면 지연이가 울고 있다. 순이가 너무 불쌍해서. 그런데 왜 항상 울 때 나의 반팔 소매를 쓰는지 모르겠다. 우리 벌써 2주치 브이로그 올렸어.
오빠 브이로그 올렸는데.
졸리다 졸려.
근데 그런
밥그릇. 밥그릇 저기 있어. 어, 안 떨어진다 또.
아니야, 더 힘 줘야 돼, 힘.
힘!
힘! 순이 힘!
순이 힘!
힘을 내, 힘을! 할 수 있다.
순이 힘!
응아.
아니, 지금 나오고 있어. 끊긴다, 끊긴다. 힘! 매달리네. 이게 진짜 많이 썼나? 다 썼다, 다 썼다.
저기 주저앉지.
제빵왕 남창. 제빵왕 남창. 국동이가 그렇게.
감수광 감수광 니니니니니 감수광.
골라라.
거기 예쁜 아가씨.
감사, 감사.
어때? 저랑 만나보실래요?
남자가 없는데.
어,
좋아, 머리.
아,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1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어요, 지연이.
오빠도. 흘리기.
야차. 어머나, 지연이 다리가 나왔어. 안녕, 나는 지연이 다리야. 오랜만에 보지. 나는 지금 너무 배가 불러서 누울 수가 없단다. 어떡하면 좋지, 진규야? 안녕, 지연아. 그럴 때는 자, 소화를 시키고 자면 된단다. <laughs> 뭐 해?
엄마 산에 갔냐? 엄마? 갔을걸? 모르겠네. 나 지금 운동하고 왔어, 운동.
굉장히 강제로 먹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뺏어 먹지 마.
야, 왜 뺏어? 이제 그만 먹고 싶나 보다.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어? 지금 너무 더러워지는 거 아니야?
떨어지지. 꼬마김밥하고 라면하고 계란입니다. 운동을 하고 와서 힘이 없어요. 그렇죠, 지연이?
예.
이거 너무 뜨거운데? 오늘의 요리는 힘든 지연이를 위해서 힘내라고 제가 소 갈비살을 한번 다듬어 봤어요. 맛있게 드세요.
예.
슬프신가요? 또 울고 계시네요.